취업이 잘 된다는 이유로 무작정 공대로 진학한 학생입니다. 고등학생 때까지 문과 학생이었고 지금도 주된 관심사는 인문계열에 한정되어 있는데요. 대학 공부가 너무 버겁고 수업 내용을 알아듣는 것도 힘에 부칩니다. 지금은 공대 나온다고 다 취업되는 것도 아니고 제 능력 이상의 것을 원했다는 생각이 자꾸 들고 길을 잘못 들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 이 질문 이렇게 읽으면서 했던 생각이, 민식아, 너니? 너니? 어, 마치 삼십 년 전에 제가 어, 한양대 공대를 다니던 김민식이 저한테 어, 이 무슨 타임머신을 통해서 무슨 어, 질문을 보내면 진짜 제가 이랬어요. 딱 이랬고, 저는 어려서부터 책 읽고 글 쓰는 걸 좋아해서 문과를 가겠다 그랬는데 아버지께서 어, 글 쓰는 직업 했다간 굶어 죽기 딱 좋다. 어, 너는 무조건 이과에 가서 공대에 가서 어, 엔지니어로 취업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요. 대학교 다닐 때 공대에서 수업이 하나도 재미가 없었어요. 정역학이니 뭐 공업수학이니 암석역학 하나도 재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뭘 했냐면, 난 어렸을 때부터 영문과 가는 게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영문과 수업을 가서 청강을 했어요. 근데 가서 내가 진짜 놀란 게 뭔지 알아요? 영문과 애들이 수업 받는 방식이 내가 공업수학 받는 방식하고 똑같더라고요. 나 공업수학 시간에 내가 뒤에 앉아가지고 영혼 없이 아씨 이게 뭐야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영문과 갔더니 그 영문 독해 수업 시간에 애들이 다들 뒤에 앉아가지고 아 이게 뭐야 셰익스피어, 아우 뭐 윌리엄 무슨 아우 무슨 제임스 조이스, 아우 더블린 사람들 뭐 너무 재미없어 하면서 애들이 수업을 듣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무너무 가고 싶었던 학과인데 그때 느꼈어요. 아, 영문과 학생이라고 영어 소설을 되게 즐겁게 읽는 건 아니구나. 왜냐하면 그게 전공이 되는 순간 괴로워지더라고요. 어, 애들이 읽고 싶은 책을 읽는 게 아니라 읽기 싫어도 교수가 정해주는 책을 읽고 무슨 셰익스피어의 소네트를 읽는데 정말 하나도 재미없더라고요. 내가 봐도. 저는 그때 그럼 무슨 생각을 했냐. 나는 영문과 학생인데 교수의 어, 지도를 따로 받지 않는 자유로운 이 공부를 선택할 수 있는 영문과 학생이라고 내가 생각을 해보자. 그러고 나서 저는 뭘 읽었냐면은 시드니 셸든이라든지 어, 스티븐 킹 같은 통속소설, 대중소설, 공포소설, 그냥 스릴러, 탐정 추리소설 이런 거 읽었어요. 영어로, 원서로. 어, 영문과 학생들은 원서로 정작 소설을 안 읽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학교에서 시키는 그 읽으라고 하는 원서를 읽는데 너무 지치고 인생의 에너지를 다 쓰기 때문에. 자, 제가 이분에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음, 공대 공부가 싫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좋아하는 공부가 뭔지를 한번 찾아봐요.
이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때 어땠냐? 제가 한 결심이 뭐냐면 공대생 중에서 영어를 가장 잘하는 공대생이 되자가 저의 결심이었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고 그 덕분에 취업도 하고 뭐 약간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죠. 그러니까 전공을 안 살리고 취업할 수 있는 길은 뭘까? 영업사원을 하면 돼요. 영업은 전공 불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업사원을 하면서 외판 활동을 했어요. 막 다니면서 막 했는데 안 맞더라고요. 한 일 년 반 회사 생활하면서 아 그래서 회사 사표 내고 나오면서 아 나는 직장 생활이 안 맞나 보다 생각했어요. 그럼 직장 생활이 안 맞는 사람은 뭘 하면 될까요? 프리랜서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프리랜서 하려고 동시통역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에 외대 통역대학원에 들어갔어요. 통역대학원에서 막 열심히 공부했는데 통역사는요, 다른 사람의 말을 정확하게 그대로 옮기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저는 통역을 하면서 이 연사가 얘기에 좀 말이 재미가 없잖아요. 그럼 내가 약간씩 이렇게 그 각색을 해서 이야기를 재밌게 해줘요. 그랬더니 어떤 연사는 되게 좋아해요. 갑자기 청중들이 막 웃는 거야. 내 통역을 듣고 이 사람이 어 <laughs> 막 하는데 근데 교수님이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연사가 말이 재미가 없으면 재미없는 그대로 옮겨야지 말을 재미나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코미디언의 일이지. 자, 그때 나는 그러면 코미디를 해야 되나? 그래서 예능 피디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항상 음, 정해진 직업은 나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 지금은 저는 나름 그래도 작가라는 어떤 걸 열심히 이제 하고 그러는데 십 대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학업 성적으로 부모님의 영향으로 학과를 선택을 하는데 그게 자기 인생인 줄 알고 평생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내가 공대를 나와도 공대랑 안 맞으면 다른 직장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직장에 들어가서도 그 일이 나하고 또 안 맞으면 또 다른 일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공대 생활을 하면서 공대가 적성에 안 맞아서 괴롭다면 그냥 공대를 나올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차피 들어간 거 졸업은 하세요. 어, 나오는 것보다는 그래도 졸업하는 게 나아요. 그리고 공대생 중에서 그래도 가장 특이한 어떤 뭔가를 다른 일을 해낸 공대생으로 어, 남기를 바래요. 어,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그걸 찾아가는 게 우리 인생이고요. 내가 지금 와 있는 이 자리가 여기까지 올 때까지 나는 되게 많은 것을 드렸어 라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옴짝달싹 못해요. 다른 길로 갈 수 없거든요. 저는 항상 하는 생각은 뭐냐면 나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오히려 내가 가질 수 있는 게 세상에 너무 많아 라고 생각해요. 끊임없이 나는 여전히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고 새로운 변화를 나는 찾아 나설 수 있어 라고 믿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나이 오십에도 제가 나이 오십에 드라마 피디인데 이렇게 강연 아니고 무슨 <laughs> 성장문답, 솔직히 제가 무슨 답을 어떻게 알아요? 잘 몰라요. 다만 저는 누군가가 물으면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는 거죠. 어떤 일이든 새로운 변화가 올 때 그냥 한번 해보는 거죠. 누가 물어보면 답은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어, 그 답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그 사람의 어떤 선택이겠죠. 지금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세상을 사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이미 나는 어, 문제가 주어졌어요. 자, 너는 공대생이야. 근데 너는 공대하고 적성이 안 맞아. 이거는 세상이 나에게 던져준 문제예요. 자, 이 문제에 대해서 나만의 답을 하는 거죠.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답을 최선을 다해서 답 하셨으면 좋겠어요.